안녕하세요. 저는 효자감리교회 청년대학부의 임가영 자매라고 합니다. 저는 김수영 형제의 인도로 효자감리교회에 나온 지 어느덧 1년 6개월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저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간증해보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저는 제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인생을 계획대로 살아왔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또한 계획에 맞춰 일궈낸 성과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니까 무엇 하나 제 힘으로 손쓸 수 없었던 것뿐이었습니다. 꿈이 없어 방황하던 시절, 학창시절에 체육교사라는 꿈을 꾸게 만들어주신 은사님, 이틀 전 알게 되었던 교육대학원의 원서 접수 마감, 그리고 임용고시 준비 중 갑작스럽게 발생한 세계적인 감염병으로 인한 기회 틈을 만들어주신 것들, 돌이켜보니까 제가 계획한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제게 필요한 것들을 필요한 순간에 주셨던 것 같습니다. 김수영 형제의 인도로 교회에 나오던 첫날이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처음 교회에 오던 저를 11시 예배부터 청년부 모임까지 무려 5시간을 예배드리게 했거든요. 사실 점심을 바깥에서 먹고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만 집에 돌아갈까 생각하다가 유명한 목사님의 초청 예배가 그날 있다고 한 김에 아 그래 이왕 온 김에 끝까지 들어보고자 점심 예배까지 드리게 되었는데 그때 들었던 초청 예배 김종석 목사님의 초청 말씀을 듣고 찬양과 간증으로 많은 은혜를 받게 되어 지금까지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교회라는 곳에 큰 거부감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주 어렸을 적에 2년 정도 동네 친구들과 함께 다녔었거든요. 그리곤 성인이 될 때까지 안 다니다가 김수영 형제 인도로 지금 1년 6개월이 다 되어 가는데 교회라는 곳은 세간에서 말하는 것과 다르게 반대로 말을 하더라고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요즘같이 각박해진 이웃 사이에서 말이죠. 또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합니다. 요즘같이 혼밥, 히키코모리, 부정부패가 난무하는 세상에서 매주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감동이 있었고 따스함이 느껴졌습니다.
세례식을 사실 1년 6개월 동안 수차례 미뤄왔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라는 세례문답에 대답할 자신이 없었고 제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주변인에게 떳떳하게 소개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교회 다니는 것을 숨기고 감추는 것이 아니라 주변인들에게 그리스도인임의 티를 내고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 세례를 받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나를 아무 조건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항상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저희 믿음이 자라도록 기도해 주세요. 오늘 이 자리에 있도록 저를 교회로 인도해 주신 김수영 형제에게 감사드리며 매주 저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아낌없이 가르쳐 주신 사모님과 목사님에게 감사드립니다. 또한 멀리서 봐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임가영 자매님과 함께 세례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매님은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과 성경에 어긋나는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하였습니까?
네, 결심하였습니다.
아멘. 자매님은 이 세상의 모든 악의 세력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매님의 구주로 구세주로 영접하였습니까?
네, 영접하였습니다.
자매님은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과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지도자이신 성령을 믿으며 주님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심과 의의 최후 승리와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자매님은 이 시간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을 확신하여 앞으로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것을 결심하였습니까?
네, 결심하였습니다.
자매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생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거룩하신 뜻과 계명을 따라 살겠습니까?
네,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자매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11조 헌금을 드리기로 약속하십니까?
네, 약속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죄와 사망에서 생명과 부활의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를 주로 고백하며 이 땅에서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소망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이 시간 자매의 고백을 주님께서 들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를 고백해 하신 이는 자매님이요 또한 자매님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원컨대 간절히 간구하고 원하옵기는 이 고백이 평생 동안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신앙과 자신의 인생을 유지시키는 힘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만 높이고 주님으로 즐거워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례를 위하여 우리가 이 물을 준비하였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흑암의 수면 위에 운행하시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는 방주를 통해 물속에서 구원해 주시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주님의 백성을 홍해의 물을 갈라 구원하셨으며 요단물을 건너게 하심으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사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하게 하셨으며 모든 나라 백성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준비한 이 물을 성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이 물 위에 임하셔서 세례받는 우리 임가영 자매님의 죄를 씻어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세례 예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같이 기도하시면서 또 이 자매가 성령으로 세례받도록 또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뿐만 아니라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임가영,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임가영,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다시 한번 우리 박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세례 증서를 드리겠습니다. 세례 증서 성명 임가영. 위 사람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거룩한 교회 일원이 되어 교인 명부에 등록되었음을 증명합니다. 2025년 4월 20일 효자교회 담임목사 김종호. 우리 선물 준비하신 분들도 나오셔서 드리시면 되겠습니다.